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이언킹즈의 미키입니다. 여러분 히키코모리라고 들어보셨습니까? 한국에서는 은둔형 외톨이라고 하죠. 여러 요인으로 사회적 참여를 기피하고 6개월 이상 집에서 지내는 사람을 지칭하는 말입니다. 얼마 전 일본을 떠들썩했던 두 개의 사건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일본 가와사키에서 발생한 히키코모리 남성으로 인한 묻지마 범죄, 등교하는 아이와 학부모가 희생되었습니다. 2명이 사망했고 18명이 부상했습니다. 범인은 범행 직후 스스로 목을 찔러서 사망했습니다. 또 하나는 가와사키 사건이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일어났습니다. 정부 직원이었던 76세 아버지가 44세 히키코모리 아들을 살해한 사건입니다. 평소 아들은 집에서만 생활을 했으며 가정 내 폭력이 심했다고 합니다. 그런 아들이 근처에서 열린 초등학교 운동회에 시끄럽다고 크게 화를 냈으며 그걸 본 아버지는 만약 아들이 가와사키 사건의 범인처럼 남을 해칠까봐 두려워져서 아들을 칼로 몇 차례 찔렀습니다. 아들은 그 후 사망했습니다. 이렇게 히키코모리 관련된 사건이 두 개 연이어 터짐에 따라 일본 내에서 사회적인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2018년 일본 정부가 처음으로 40에서 64세 중년 히키코모리 수를 조사했습니다. 그 결과 지금까지 청소년 문제라고 여겨왔던 히키코모리가 장기화되고 또 고령화되고 있는 실태가 드러났습니다. 중년 히키코모리가 61만 명에 이른다는 조사가 나왔기 때문이지요. 15세에서 39세 청년 히키코모리까지 합치면 100만 명이 넘는 수입니다. 이 통계는 일본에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또 이번에 조사한 중년층 히키코모리에서는 남성이 약 77%, 여성이 23%로 남성이 훨씬 많습니다. 중년 히키코모리라니 한마디로 노인 부모가 중년 자녀를 돌보고 있는 셈이지요. 히키코모리의 이유도 다양합니다. 어릴 때 왕따라든지 그런 어떤 일을 계기로 학교를 안 가게 되면서 그대로 히키코모리가 된 사람도 있고요. 또 취직을 했지만 일과 인간관계에 지친 사람도 있고 또 명예퇴직을 당해서 재취업에 실패한 사람, 이렇게 다양한 요인을 찾을 수 있습니다. 한국 상황을 알아볼까요?
MBC 보도에 따르면 한국의 히키코모리는 최소 30만 명 이상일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 이는 인구 대비 일본보다 높거나 비슷한 수치라고 합니다. 그러나 일본과 다른 점은 한국에는 군대가 있잖아요. 그래서 군대를 마치고 대학을 졸업한 후에 20대 중후반부터 히키코모리가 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일본에서는 이 사회적 문제를 8050 문제라고 부릅니다. 부모 나이 80대, 자녀 나이 50대가 되는 가정에서 이런 문제가 나타나고 있다는 것이죠. 히키코모리의 남성 비율이 많은 것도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요즘 절실히 느끼는 것이지만 여성의 엄마는 아들의 몸과 마음을 다 이해 못합니다. 아버지의 존재가 아들의 성장에는 꼭 필요합니다. 그러나 지금 80대가 되는 아버지들은 고도 경제 성장 시대를 거치면서 가정을 되돌아보기보다는 일에 몰두하며 살아온 세대입니다. 집에 돈을 떨어뜨리는 게 아버지들의 삶의 이유였죠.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가 있으면서도 없는 것처럼 클 수밖에 없었던 아들, 그 부자 관계에서 계속 해결되지 못했던 그런 관계 갈등이 지금 와서 히키코모리라는 사회적인 이슈가 돼서 나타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열심히 일한 아버지들 덕분에 사회는 풍요로워졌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 풍요로움을 누려야 되는 아이들이 히키코모리가 되어버렸지요. 히키코모리가 장기화되면 그 사람은 점점 이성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한 달 동안 목욕을 안 한 채 지내기도 하고 점점 공감 능력이 떨어지고 생명의 중요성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나는 이렇게 불행한데 주변 사람들이 행복해하는 모습을 용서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아이들이 그렇게까지 자기 자신을 몰아세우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전문가에 따르면 히키코모리가 되는 아이의 부모에게는 공통점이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아이에 대한 부모의 반응입니다. 첫 번째, 아이의 대답을 기다리지 않고 먼저 대답을 해버린다. 아이에게 질문을 했는데 부모가 대답해버리는 경우가 있지요. 두 번째, 가정 안에서 잡담을 나누는 시간이 적다. 부모는 아이에게 빨리 공부해 이런 말을 일반적으로 하기 쉽습니다. 세 번째, 아이의 이야기를 흘려듣는다. 끝까지 안 듣는 거죠. 네 번째, 조건적인 칭찬을 한다. 네가 뭐뭐 해주면 엄마는 기뻐 이런 식으로요.
다섯 번째, 지력만 키우려고 하고 감정을 무시한다. 수학이 어렵다고 하는 아이에게 에이, 뒤처진다. 학원 가야겠네. 라는 반응. 여섯 번째, 아이를 자기 마음대로 키우려고 한다. 엄마는 이 학교가 제일 좋아. 이렇게 자기 의견을 밀어붙이는 것이죠. 일곱 번째, 아이의 도전 정신을 무시한다. 아이가 뭔가를 해보고 싶다고 할 때 그건 위험하니까 안 돼. 이렇게 바로 부정해버리는 것이죠. 여덟 번째, 더 높은 것을 요구한다. 97점 시험지를 가져온 아이에게 3점 더 하면 100점이었는데 이런 반응. 어떤 부모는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성적을 가져온 아이에게 이렇게 할 수 있었네. 이렇게 싸늘한 반응을 보이기도 합니다. 물론 이런 부모 밑에서 자란 아이가 다 히키코모리가 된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런 경향이 있다는 것이죠. 부모라면 아이가 다 넘어지지 않고 잘 걸어가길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의 미래를 놓고 과도한 염려와 불안이 밀려올 때가 있죠. 뚝 가면 우리 아이에게 무슨 문제가 생기면 어떡해? 나중에 힘들지 않게 지금부터 준비해야 돼. 이렇게 생각하곤 하죠. 저도 전에는 아이들을 그렇게 가르쳤고 가끔은 제 인도대로 따라오지 못한 아이를 다그치기도 했습니다. 다그치면서 너를 위한 거야. 이 말을 꼭 했죠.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참 잔인했다 생각합니다. 아이들이 지금 노력하고 있는 것은 다 무시하면서 왜 더 잘하지 못하는지, 왜 더 노력하지 않은지를 따지고 그것이 다 너를 위해서 라는 말로 끝맺으면서 자기 전담화하는 엄마의 모습. 제 마음에는 아이가 넘어지면 어떡하지? 이런 불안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되는가를 늘 생각했던 것이죠.
그런데 정말 그랬을까요? 제가 했던 것이 아이를 위한 것이었을까요? 아니요, 아니었지요.
아이에게 했던 것들이 대부분이 결국은 아이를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였더라고요. 아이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면 남이 엄마인 나를 어떻게 볼까? 남의 시선과 평판이 아이를 대하는 제 기준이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아이가 어떻게 하면 넘어지지 않을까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가 넘어졌을 때 어떻게 일으켜줄까를 생각하는 것이 부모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넘어져도 괜찮다는 신뢰, 또 만약에 넘어지더라도 내 옆에는 아빠와 엄마가 있어준다는 믿음, 그것이 히키코모리가 된 아이들이 진심으로 원하는 마음속 깊은 갈망이 아닐까요? 결론입니다. 문명병이라고도 불리는 히키코모리. 그 아이들의 공통점은 의외로 부모에게서 볼 수 있었습니다. 아이에 대한 지나친 방임도 간섭도 결국은 둘 다 부모의 무관심입니다. 아이는 부모의 소유물이 아니기 때문에 절대로 부모 마음대로 바꿀 수 없습니다. 부모가 할 수 있는 것은 아이를 대신에 싸워주는 것이 아니라 아이가 스스로 잘 싸울 수 있게 지지해주고 믿어주는 것이 아닐까 오늘 이 시간 생각해 봅니다. 감사합니다.